입봉이 궁금하거든. 난 어디서 입봉을 했을까?
예. 입봉은 동네에서 했죠.
<laughs> 아,
왜냐면 실력, 실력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응. 야, 이거 재밌겠다. 왜냐면 동네에서 입봉을 했는데 청담에 갔잖아.
음,
청담에 스타 디자이너가 됐잖아요.
아,
음.
이거 너무 궁금해.
그거는 스토리가 굉장히 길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 빨리 훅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이렇게 하려고 하는 분들도 좀 있고.
아유, 많지.
예.
음,
그래서 제가 루트를 가르쳐 드릴게요.
좋습니다.
예.
자, 이제 그러면 동네에서 입봉은 자기 스스로 했겠네, 그러면.
<laughs> 아니요. 그것도 처음에 그 남자 커트를 배워야 되겠다.
네.
음,
남자 커트를 일단은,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외곽은 조금만 나 마스터했다, 나 마스터했다, 뭐 이렇게 남자 커트 마스터 뭐 이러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도 네, 중상 나도 남자 커트 마스터 해야 돼 이렇게 해, 해.
네, 우리 흔히 막 중, 중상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아파트가 목동 아파트를 살았었는데 목동 아파트 상가에
네.
음,
미용실이 있었어요. 수지 미용실이라고.
수지 맞았네.
음, 음,
예, 완전 수지 맞았죠.
어.
그리고 어머니가 <laughs> 거기 미용실 다니니까 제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원장님이 어 그러면은 한번 오라고 그래서 갔죠.
어. 와보라.
그래서 그 근데 또 어떻게 스텝 때 이쁨을 많이 받았어요. 어디 가도 좀 그래도 막 예, 성실했어요.
네. 성실하셨나 봐.
지각은 지금까지 한 적이 없어요.
음.
어,
지금까지 일하면 지금도 전 아홉 시에 출근해요.
와.
청소 제가 아침에 하고. 예.
어.
야, 역시.
그러니까 남자 커트는 어렸을 때 친구들 머리 잘라주고 그리고 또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이 있었어요.
그렇죠. 더블 커트.
형이 군대 갈 때 제가 잘라줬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가 열여덟 살 때인가? 그때 형 머리 잘라주는데 개판으로 자르죠, 솔직히.
그렇죠. 당연하죠.
근데 반을 잘랐는데 이쪽 자르니까 바리깡이 날이, 아니, 그 약 다 다른 거예요.
맛이 갔어요? 네.
여기다 자르다가,
예, 충전기도 없고.
충전기도 없고.
<laughs> 자르다가.
그래서 형이, 예, 형이 이쪽이 남은 거죠.
아, 충전기가 없어요?
근데 다음날 군대를 가야 돼. 형한테 많이 맞았죠. 그래서
I can't take it back. Look where I'm at. We was O G like D O C, remember that. Remember that. My T O C was quite O D, I D my fact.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한, 한 사십 분, 오십 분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남자 커트.
예, 단발 자를 때도 처음엔 똑같잖아요. 남자 커트, 애, 그러니까 애들 커트, 그리고 여자는 학생 단발.
맞아요.
예.
순서가 그렇게 주잖아.
예. 그래서 바리깡으로 남자 커트 잘랐는데 좀 솔직히 다 짝짝이죠. 단발도 막 잘랐는데 이렇게 돼 있고.
음.
그래서 <laughs> 하여간 거기서 한 삼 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원장님은 삼 개월이구나.
삼 개월 하고, 예. 그리고 홍대에서 아, 신촌, 예, 신촌으로 갔어요.
다시 또 홍대로 왔어요? 음.
그래서 또 거기서 이제 커트 할 줄 안다. <laughs> 그래서 이제 <laughs> 최고 도전적이었죠.
아, 되게 도전적이시다.
그래서 막,
네, 진짜. 자신감이 충만했어.
아, 스스로 업그레이드.
그렇죠.
예, 아니, 뭣도 모르는 거죠.
어.
홍대 가서 <clears throat> 머리 자르고 하다가 거기서는 사 개월까지 했어요.
어.
어.
일 개월 더 했네요.
그러다가 이 대로 다시 또 진출했죠. 다시
이야.
홍대 이대, 홍대 이대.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예.
그러네.
이 대에서
음.
네.
이제 좀 큰 매장에 디자이너로 가서,
네, 이제, 아, 이제 그땐 디자이너로.
네, 그래서 그때 나쁘지 않았어요.
음.
한 삼, 사 개월 했을 때 매출 한 오백까지 찍었었어요.
오.
음.
어마어마하게 찍은 거죠.
그럼요. 그때
음.
예.
당시 오백이면 많이 하고 삼 개월에 경력도 얼마 안 됐는데.
그러니까 내가 약간, 어, 그런 복이 있는, 일복이 있구나라는 걸 그때 처음 느꼈어요.
음.
근데
음.
음.
매출을 그렇게 금방 찍은 사람은 없었거든요.
음.
근데 죄송하지만 그때도 말투가 약간 이런 스타일?
네, 되게 좀 강하진 않았어요. 항상 들어주면서 이렇게.
어.
근데
유하, 유하신 것 같아요.
어.
간혹 가다가 이렇게 여성스러운 모습들이 저도 뭐 단발머리 긴 머리 했을 때 이렇게 귀 넘기는 습관이 있잖아요.
있어요?
<laughs> 이렇게
네.
네.
지금도 지금도 살짝
그냥, 음.
맞아요. 어. 계속 지금 막 이렇게 넘기잖아요.
나 그래서 나도 습관이 되면
네, 습관이 돼갖고 내려오는 거 싫어해서 이렇게
어.
단발되면
항상.
<laughs>
네, 네,
여성스러워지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네,
참고로 저희 오늘 선글라스 컨셉이에요.
음.
네,
예, 방송 중에 죄송하지만 이게 원래 눈을 보여야 되는데 어, 원장님께서 안구 건조증이 요즘 좀 심해지셔서 어,
음. 음.
네, 네.
부득이하게 선글라스를 착용해야 된다 하셔서 아 저희가 그럼 함께 어,
음.
예,
컨셉으로 우리 어, 어,
음.
빛 보면 안 돼갖고
음.
네네네 빛을 보면 안 돼서
실업안 중이어서. 네.
음.
아내가 조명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래서
오늘 엄청 세. 어우, 너무.
장폴 원장님께서 제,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음.
우리 그럼 같이 한번 같이 선글라스 껴보자.
음. 음.
왜냐면
음.
음.
솔직히 말해서 원장님은 선글라스 끼면 좀 민망하잖아요.
아, 그렇지.
그래서 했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아우.
뭐 새로운 컨셉이 될 수도 있죠.
어, 예. 새로운 컨셉을 역, 역시 창조하셔. 네, 그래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스토리가 지금 보면 계속 돌아만 다녔습니다.
예, 그러고 거기서 하고 그리고 군대를 갔죠.
네.
예, 사 급이 나왔어요.
아.
자극.
공이.
아,
예, 아픈 것도
대박.
대박.
네.
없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허리를 다쳤었어요.
네.
그거랑 코가 비염이 좀 있는데, 왜 근데 사 급 주더라고요.
아, 미용하다 보면 다 비염 있죠.
그래서 어, 이거 뭐야, 장대? 어, 완전 thank you네 이렇게 하고 갔죠.
어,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공익을 갔는데 거기서 또 제가 그 영등포 쪽에 갔어요.
네.
근데 그쪽이 제일 좀 그게 세요, 룰이.
네.
근데 제가 딱 한 달 만에 그거를 다 깼어요. 왜냐면 그 선배들을 다 머리를 잘라줬어요. 그 고참들을.
아, 오.
그러면서 다 밖에서 이제 친구 먹고 이제 뭐 술 한잔 하면서 이렇게 아, 친구하자고 이러면서 그 다음에 돈을 받았어요. 일 인당 삼천 원씩.
커트비를.
그럼요.
와.
음, 공짜는 아니지고.
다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다 저한테 잘랐어요. 영등포. 그리고 여자 단속원들은 오천 원 받고. 네, 그래서 미용을 놓지 않고 계속 일을 했죠.
오. 짭짤했겠네요. 그러네요.
예. 끝나고 오픈을 했죠.
아, 바로요?
네, 바로 오픈했어요.
그때가 스물, 스물다섯 살?
이거는
네, 스물다섯 살,
음.
아니 이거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다.
여섯 살. 그 당시에는 되게 자만심이 컸어요.
아, 여기 잘 들어야겠다 이제.
예, 자만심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잘난 줄 알았어요.
어.
음.
손재주도 있고 좀, 그러니까 막말, 솔직히 요즘에 미, 동, 외곽에 있으면, 동네에 있으면, 아, 나 커트 마스터 했어.
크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나 파마 마스터 했어요.
그쵸.
저도 그랬어요. 나 커트, 나 삼 분 커트 잘라.
음. 음.
바리깡 커트 금방 하니까.
네.
뭐, 나 여자 커트 오 분이면 잘라.
음.
그렇게 하죠.
그런, 예. 그래서, 아, 미용실 하면 되지 뭐. 이런, 그러니까 미용실 할 생각은 없는데 아버님이 그때 퇴직, 그 회사 퇴직하시면서 퇴직금이 있었었어요.
아. 네.
그때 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퇴직금. 그 당시엔 굉장히 큰 돈이에요.
그쵸. 네.
아이엠에프 되기 전이니까.
네.
음.
그래서 한번 해볼래? 이러더라고요.
누가요? 엄마가?
아버님이요.
어.
어머님이랑.
어.
퇴직금을 다.
네.
예.
그래서 아, 해보겠습니다 했죠.
응.
근데 친구가 도와준다고 목동에 미용실을 크진 않은데 목이 좋은 미용실이 있었는데 거기가 항상 미용실 자리가 아예 자리가 비었었어요.
음.
음.
항상 비고 뭐 들어가도 빨리 빠지고 막 이랬는데 저는 그때 모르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서 들어갔는데 또 거기에 부동산 그 사장님이 목사예요.
음, 네네네네. 음.
진짜 완전 너무 인자하게 생기셨어요.
좋아. 어, 네네.
너무 진짜 너무 사람이 너무 좋고 권리금도 제가 목사님을 믿었는데 그 목사님이랑 관리랑 먹은 거예요.
아,
제가 건물주도 얼굴도 못 본 거고 어린
주여.
아.
마음에 상처를 많이 받았죠. 근데 더 힘든 거는 장사는 또 잘 됐어요.
어.
이상하게 일복이 있어갖고
음.
음.
근데 또 잘 한 육 개월 정도 잘 되다가 친구가
네. 같이 했던 친구?
나간대.
헐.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너무 황당하게 되는 거죠.
야, 일복은 있는데 사람복이 없나?
그치. 멘붕, 멘붕이었어.
그렇죠. 그래서 그 친구가 또 뭐 일이 있어서 또
예.
너무 드립이 강해.
나갔어요. 낙동강 오리알이잖아요.
응.
직원도 구해야 되는데 직원도 구하면은 손풀로 온 거죠, 저처럼. 그러니까 데려 당하는 거죠.
아.
뭐라고 얘기를
<laughs> 야, 여태까지 했던 걸 당하네.
예, 뭐라고 말해요? 예, 제, 제처럼, 저처럼 당한 거.
맞아.
맨날 지각, 저는 지각을 안 해요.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 친구들은 열심히도 안 하고 지각만 하고 월급만 받아먹고 일도 제대로 안 하고.
네. 지각, 맞아. 지각하고, 한 이, 삼 개월 있다 가고.
그렇죠.
<laughs> 뭐라, 어, 진짜.
그대로 당하는 거죠.
I can't take it back, look where I'm at. Uh. We was O G like D O C, remember that. Remember that. My T O C was quite O D, I D my facts.
이, 한 육, 칠 개월 동안 친구가 나가고 나서 계속 했어요? 그 자리에서?
했죠.
혼자서?
했는데, 네.
애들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쓰고, 음.
그렇죠. 한 명씩 왔다 가고 왔다 가고 맨날 밤마다 술 먹고 <laughs> 어린 나이에 그러다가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응. 어, 자, 이제 나 또 적어야지.
이렇게 하다가는 그 아무것도 없겠다 싶어갖고 그때 당시에 또 막 재교육 이런 게 막 있더라고요.
음.
아, 이제 그때 당시에.
그래서 네, 그래서 한 팔 개월 정도 하다가 어, 쉬는 날마다 학원을 갔어요.
저분.
재교육 기간에.
아, 어.
재교육 받으러. 음.
그래서 한 진짜 한 뭐 여기저기 받았어요.
뭐 받으셨어요?
이것저것. 그래서 한 일 년 반을 하루도 안 쉬었어요.
음. 오.
쉬는 날 학원 가서 교육, 뭐 커트 교육 받고 업스타일 교육 받고 칼라도 교육 받고 막 했는데 어, 기술은 나쁜, 좀, 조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손님도 뭐 나쁘진 않고 그래서 잘 됐어요.
음.
그래도 한 달에 그 당시에 한 달에 거의 한 돈 천 원 가져갔어요. 많이 가져간 거 아닌가요?
음.
예.
엄청 많이 가져간 거죠?
예. 그래서 그 당시 또 자만심이 너무 컸어요.
음.
내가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 또.
어.
막 커트 토니앤가이도 배우고 막 이렇게 손 머리 자르고 막 이렇게 알죠?
네.
커트 막 이렇게 막 한 시간씩 자르고 막 이렇게 뭐 버티컬 뭐 그때 당시에는 뭐 이런 버티컬 뭐, 뭐 이렇게 세로 섹션 이런 게 별로 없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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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확한 뭐 이렇게 그런 게 없어갖고 용어도 크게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아, 나는 뭐 이렇게도 하고 동네에서는 솔직히 승부할 만 했거든요. 왜냐면 다 이제 그 주변은 거기서 거기니까.
음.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아, 나는 미용사로서 청담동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당시에 내가 가서 잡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나오는구나.
그래서 이제 또 가게를 내놨는데 정말 신기한 게 또 좀 약간 조폭 같은 사람이 오더니 가게 내놨어요 이러는 거예요.
음. 후딱 나갔어? 네. 응.
그래서 네, 그러니까 권리금 얼마예요?
네, 네.
이러는 거예요.
네.
권리금 삼천오백인데요. 그러니까 좀 싸게 해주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삼천 원 해줄게요 이랬어요.
네. 네.
그래, 내 계약, 계약합시다 이러는 거예요.
응.
음.
깜짝 거기를 어떻게 권리금 주고 들어온 난 생각도 못했거든요. 이제 그 돈이랑 벌어놓은 거를 해서 이제 어, 어떻게 어떻게 또 운이 좋아서 세리 미용실에 들어갔어요. 그 당시에 제일 잘 나간 압구정 세리 미용실 본점에 들어갔어요.
이야. 그게 이제 그럼 처음으로 간 청담인 거예요?
그렇죠. 이제 또 세리 원장님이 너무 <clears throat> 그날따라 또 세리 원장님이 계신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 또 잘 보셨어요. 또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 또 어머님 고향 뭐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야, 너, 너 거기 누구 아들이야?
아, 거기서 또 학연 지연 뭐 이런 거 나오네. 예.
그래서 아, 네, 어, 너 그래? 어, 이렇게 해서 오- 운이 되게 좋은 거죠.
어, 진짜 그렇게까지, 어.
근데 시험을 봤는데 정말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봐요?
그때 막 커트랑 뭐 이렇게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떨어졌을 것 같아요.
응. 음.
근데 원장님이 그냥 저, 예, 그래서 운이 좋았던 거죠.
해줘, 이렇게? 아.
그래서 제가 옆에 드라이 한 단 하는데 뒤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스텝이?
그러고, 예, 그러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응.
근데 저는 그때 거의 뭐 초, 거의 뭐 시아기급이었으니까요.
아, 네.
봤더니 드라이가 다 끝난 거야, 뒤에가. 나는 한 단 하고 있는데. 아, 이, 이게, 이게 이거의 차이구나.
아, 인, 아, 네.
그 당시부터 악몽이 시작된 거예요. 인사를 해도 인사도 안 받고.
애들이.
그렇죠. 완전히 그러니까 막말로 어떤 쓰레기가 온 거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Loser 됐네, loser.
네, 완전 그냥 쓰레기, 직원들 아마 쓰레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음. 야, 그때 어, 그거 그때 어떻게 이걸 이겨냈어요?
평가를 했구나, 사람들이.
비참하지 않아요?
완전 비참했죠. 막 하면은 손님들 아, 머리 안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고 뭐, 아, 그러고 또 스텝, 그럼요.
네. 원장님도 그럴 때가 있었단 말이야?
스텝은, 스텝은 또 하, 막 뒤에서 한숨 쉬어요.
야. 어, 진짜요?
네, 막 그러고
아, 들려, 그런 거.
그때는 그 가만히 놔둬요? 내가 싸대기를 안 해, 이렇게 안 해요?
아,
그때 당시는?
그러진 못하지.
못하죠.
아, 진짜? 그때 당시 외곽에서는요, 불러다가 때리고 그랬어.
제가 실력이 없으니까. 아니, 제가, 제가 막, 제가 막 이랬다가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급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파마도 하루에 열 시간 연습했어요.
아.
손님 없으면 구석탱이 가서 가발 갖고 맨날 말아보고 맨날 연습하고,
음.
야, 간절하셨다.
그리고 영상 맨날 보고, 그리고 끝나고 집에 가서 맨날 연습하고. 신기하게 또 매출은 잘 올려요.
야.
이상한 게
혹시 비법은 없으세요?
아, 없어요.
아, 정말 그냥 이렇게.
그냥 하다 보면 손님들이 막 소개 데리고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이게 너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 하다 보면 된다라는 게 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아닌데 이때는 좋았어요. 근데 또 당, 또 좀 나중에 가면 또 힘든 게 또 생겨요.